켐니츠는 독일 작센주에 있는 인구 이십오만 명의 작은 도시입니다. 하지만 불과 한 달 사이에 난민 찬반 소용돌이의 중심에 있게 됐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육일에 있었던 켐니츠 시위 때문입니다. 독일 디피에이 통신에 따르면 이십육일 새벽 거리 축제 참가자 사이에 다툼이 있었는데 서른다섯 살 남성이 흉기에 찔려 숨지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십삼 세 시리아인과 이십이 세 이라크인이 가해자로 체포됐고 켐니츠 지역의 반이민, 반외국인 감정의 방아쇠가 당겨집니다. 약 팔백여 명의 극우 성향 시위대가 시위를 시작했고 반난민에 반대하는 친난민 성향의 시위대가 이에 대항하게 됩니다. 반난민 그리고 친난민 사이에 맞불 집회의 장이 된 것입니다. 이십육일에서 이십칠일 동안 시위가 이어졌고 이십칠일 집회에서는 반난민 육천여 명, 친난민 천 명이 모여들었습니다. 충돌 과정에서 여섯 명이 부상을 당했고 일부 시위 참가자가 독일인 같지 않아 보이는 사람들에게 병을 던지거나 외국인을 추격하는 모습이 목격됐다는 보도도 있다고 전해집니다. 정치권도 이에 대한 성명이 이어졌는데요. 특히 극우 성향의 정당 에이디, 에이에프디 소속 의원은 아예 시위를 독려하고 나섰습니다. 이에 이십팔일 켐니츠 시위에 대해 메르켈 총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독일의 폭동을 위한 공간은 없다. 우리는 거리에서 다른 사람들을 쫓고 증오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갖고 있는데 이는 우리 법치국가와 맞지 않는 것이다. 한편 이천십오 년 메르켈 총리는 이주를 희망하는 수십만 명에게 독일 문호를 개방하겠다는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켐니츠 시위의 전개입니다. 이제 포스트 켐니츠, 켐니츠 시위 이후의 모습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포스트 켐니츠, 저는 이 부분을 눈여겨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십육일 첫 반난민 시위 인원 팔백여 명, 그리고 이십칠일 시위 인원 육천여 명. 왜 이렇게 하루 사이에 갑자기 수가 불어났는가? 또한 왜 대표적인 극우구호인 우리가 국민이다를 외쳤는가? 독일 내무부는 작센주 밖에서 훌리건 등 극우 세력이 몰려든 것으로 본다고 밝혔고, 동-, 공영방송 도이체벨레는 우익그룹의 조직화된 전국적 네트워크를 확인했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독일 주요 언론 역시 극우 세력의 확산을 사회 문제시하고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한다고 기사로 말하고 있습니다. 팔월 삼십일 베를린에서 오천여 명이 참여한 반극우 시위, 그리고 같은 날 켐니츠에서 극우 세력의 주도로 천 명이 모여 이민 정책을 비판하고 숨진 남성을 추모하기까지. 이 시위의 숫자들은 과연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반난민 시위의 정치적 메커니즘과 메시지를 잘 읽어내야겠습니다. 누가 이 반난민 시위를 이끌고 있으며 무엇을 위해 모였는지 말입니다.
정치권과 언론의 자성론에도 불구하고 삼십 일 켐니츠 이민정책 비판 시위, 구월 일일 사천오백여 명이 모인 극우 세력 집회와 삼천오백여 명이 이에 대항한 맞불 집회까지 연이어 계속됐습니다. 사 일 켐니츠에서 열린 인종차별 반대 콘서트에 무려 오만 명이나 모였습니다. 작은 틈에서 터져나온 갈등은 극으로 치닫기도 하지만 그 사회에 계속 존재해왔으나 얘기되지 못했던 사회의 민낯을 수면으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켐니츠 시위가 반난민 그리고 친난민의 충돌 프레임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난민을 인도적으로 수용한 것인지 아니면 정치적 수단으로 이용되는 것에 그칠지 독일의 민낯을 제대로 마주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포스트 켐니츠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